시청자 여러분, 그리드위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5월 21일 2시 58분인데, 제가 원하는 어떤 관심을 갖는 그 기간이 조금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희끼리 일단 <laughs> 남들보다 싸게 매수를 해놨으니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저께 5월 19일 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종가가 19,120원이어가지고 제가 19일 날 얼마에 샀다 그랬는지 기억나세요? <laughs> 19일 날 영상 올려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19일날 19,500원에 매수를 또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평단가가 18,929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마이너스로 찍혀가지고 아씨 이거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좀 불안불안했는데, 이평선을 만약에 깨는 거는 뭐 안 깰 거라고 예상할 수는 있었는데, 얘가 지금 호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가가 워낙 얇아가지고 이게 뭐 거의 이거 두루마리 휴지급도 아니에요. 이건 크리넥스 그 박스 날아다니는 화장지 있잖아요. 그 정도. 아, 이 뭐야 이게. 19만원, 190만원이면 호가를 10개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세력이 될 수 있어요. <laughs> 아, 근데 <laughs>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그래서 지금 너무 얇아가지고 저희가 매수한 것도 찾기 힘들고, 사실 제가 지금 현재 2,400명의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계시지만 제가 이 분들이랑 하기 때문에 24,000명도 아니고 24만 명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렸죠. 남들이 관심 없을 때 매수를 해가지고 남들이 관심을 가질 때 매도하는 게 우리의 목표고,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한번 했었죠. 자, 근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목표가가 꽤 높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이는 갭을 채울 때까지 가져간다, 39,000원 라인까지 가져갈 거다라고 했지만, 항상 말씀드리는데 갭을 채우는 이 부분에 대한 기법은 이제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주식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기법이 무엇이 있나 라고 3일만 찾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니, 요즘에는 잘 돼 있어가지고 하루면 다 찾으실 것 같은데, 문제는 이 갭을 채운다는 기법은 기간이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 한 예를 들어 드리면 지금 미트박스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특징주를 가지고 올라가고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갭을 채우는 게 여기 14,000원 좀 아래거든요. 얘 오늘 지금 고가가 어디냐면은 13,900원이에요. 지금 거의 갭을 채울락 말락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요때 갭을 채울 줄 알았어요. 요날. 근데 안 채웠어. 그리고 오늘 한번 내리고 여기서 특징주를 동반한 세력주의 조건 3번 재료를 이쁘게 뉴스로 포장해가지고 붙여서 날라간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 목표가는 단순한 목표가입니다. 이게 이 목표가를 설정할 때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가 최대한 가져갈 수 있을 때 최종 목적지, 정말 진짜 미친놈처럼 올라가가지고 가져간다 했을 때 그 목표가가 최종 목표가인 거고, 그거를 제외하고 항상 시장에서는 리스크가 존재하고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목표가를 수정하는 건 아니지만 단기간 쪽으로 내가 가져갔을 때 나오는 재료의 크기, 그리고 들어오는 거래대금의 크기, 그런 것들을 보고 종가를 보고 그리고 매물대를 뚫었을 때 나오는 거래대금이나 호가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좀 어렵죠. 저 같은 경우에도 전업투자, 아니 지금 주식을 11년 했는데 이거를 알게 되는 것도 호가가 좀 보인다고 느꼈던 것도 한 5년 지났을 때였어요. 이게 <laughs> 참 주식이란 게 참 어렵습니다. 그죠? 코인이랑 주식이랑 비교했을 때 주식이 어려운 이유는 그냥 그거 같아요. 뉴스가 뒤지게 많고요. 그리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뒤지게 많습니다. 옛날에 코인이 뭐 밀크코인 같은 경우가 뭐 야놀자랑 엮여 있고 뭐 그런 뉴스로 움직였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재밌었어. 저도 그때 코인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 알트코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너무 중구난방이죠. 명분도 없고 뭐도 없고. 그래서 저희는 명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만 가지고 합니다. 세력주. 그래서 일단은 오늘 봐야 될 건 뭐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왔던 저희의 명분은 뭐였죠? 정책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정책적인 부분을 했을 땐 당연히 대선 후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대선 후보들 중에 누구? 1번 관련돼 가지고 에너지 공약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재명 관련돼 가지고 기후위기 관련돼 가지고 재생에너지, 석탄화력 폐쇄, 전기차 보급 확대, 노후 경유차 조기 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SMR, 원전 비중 확대, 에너지 전기료 이하, 에너지 고속도로. 근데 이 에너지 고속도로랑 이 에너지 고속도로랑 완벽하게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좀 달라요. 그리고 얘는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그리드위즈를 가져가는 이유는 요거에 해당됩니다. 네, 에너지 고속도로. 왜냐하면 그리드위즈에 에너지라고 딱 쳐보세요. 그러면 특징주 이재명 에너지 고속도로 국내 1위 전력 수요 관리 기업 부각이라고 해가지고 4월 15일 요 날이죠. 13%밖에 안 올라가긴 했지만 어쨌거나 그래도 꼬레? 예, <laughs> 꼬레? <laughs> 거래량이 좀 실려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세의 시발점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게 나왔던 뉴스가 나왔던 종가 부분을 안 깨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얘는 단기간이든 중기적이든 그건 세력이 어떻게 만들어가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저가를 올리고 있는 추세 상승의 명분을 이걸 지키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차트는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명분의 중간 점검이라고 했던 부분이 그리드위즈 최근에 저희가 매도를 했던 그 이슈는 뭐였습니까? 5월 14일 날 그것도 이재명 관련돼 가지고 햇빛연금 공약 핵심 전력 수요 공급이라고 했잖아요. 이 전력 수요라는 거는 제가 지금 그리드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는 그 DR 제도 전력 수요 관리 Demand Response, 예, 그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일단 저희가 요걸 가져가는 명분은 확실하고 살아있다는 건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죠? 세력주의 조건 2번이죠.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를 했던 구간 19,500 라인을 깨가지고 조금, 예, 저도 아무래도, 예, 트레이더라고 하더라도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영상으로 남아있는 건 다 뭐죠? 증거가 되기 때문에 쫄았습니다. 아, 설마 깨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다행히 안 깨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그리고 지금 올라가주는 모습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평선을 모아주는 타이밍이 슬슬 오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좀 각도가 좀 조금 연하게 바뀌었다? 아니, 조금 예, 좀 꺾일 것 같이 보이거든요, 슬슬. 예. 그리고 지금 5월 21일이고 이번 주 23일 날에는 대선 토론이 한 번 더 있죠. 사회라는 주제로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정치라는 카테고리로 한 번 더 대선 토론하고 6월 3일 날 대망의 대선이죠. 그리고 지금 해외에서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벌써부터 투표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6월 3일까지 지금 사실 벌써 얼마 안 남았거든요. 벌써 다다음 주 화요일이면은 대선입니다. 아니, 이 믿겨지십니까? 아, 나이 먹으면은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간다 그랬던 게 뭔지 정말 한 해 한 해 <laughs> 거듭 갈수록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뭐 저보다 나이 연세 많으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죄송하지만 예, 저도 그냥 느껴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0대 때는 몰랐는데. 그래서 일단은 다다음 주에 대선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임박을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명분을 한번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였고, 그다음에 세력주의 조건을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다 알고 계세요. 세력주의 조건 1, 2, 3번 하면은 이제 그냥 자동 응답기처럼 다 말씀하실 수 있는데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모르시겠죠? 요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요거 관련돼서 설명드리고 제 구독자 어차피 되실 거 아닙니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자리를 지켜줘야 된다는 그 이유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요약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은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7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1, 2, 3번 뭔지 다 아시겠죠? 3번을 동반한 1번이 제대로 바뀌어주길 바랬는데 요날 3번이 나와가지고 좀 1번이 제대로 바뀌어주길 기대했거든요. 노란색 선이 나와가지고 거래대금 1,000억 이상 나오기를 바랬는데 아쉽게도 거래대금이 5,800억밖에 안 나왔습니다. 580억. 5,800억이면 참 좋겠다. 자, 그래서 방금 전까지 여러분들하고 명분에 대한 중간 점검을 한번 봤는데요. 자리를 지켜줘야 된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가가 19,600원이고 위에 매물대가 있다. 기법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까도 뭐 갭 관련된 기법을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위에 있는 매물대는 다 저항입니다. 이평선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어드리는 이런 가격적인 부분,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던 특정 상징적인 가격 틀, 네, 거기가 매물대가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제가 했던 2만원이라는 고가, 오늘 고가 2만원이죠. 거기를 딱 찍고 내려왔고, 여기랑 겹치는 게 뭐죠? 이 분홍색 이평선이죠. 그래서 얘를 뛰어넘고, 어떻게 뛰어넘냐면 꼬리로 뛰어넘는 게 아니라 몸통으로 종가로 뛰어넘는다거나 그런 적인 확정적인 가격, 시가가 뛰어넘는다거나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매도 잔량이 여기 있고 매수 잔량이 여기 있고 이거를 잡아 먹으면서 주가를 올립니다. 그러면은 얘가 두꺼울수록 얘가 올릴 때 사야 되는 물량들이 많아지니까 세력 입장에서 돈이 더 많이 들겠죠. 그죠? 그러면은 얘가 돈이 안 들 때는 언제예요? 예. 동시호가 여러분들 볼 때 어떻게 하세요? 동시호가를 보고 가격이 어디서 정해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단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할지 말지 결정하지 않으시나요? 그런 것처럼 호가를 눈으로 딱 그냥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시가나 종가를 통해 가지고 매물대에서 점프를 시켜버린다. 예를 들어 지금 19,620원에서 종가가 3시 20분에 끝났어. 근데 10분 동안 체결 강도를 높여가지고 갑자기 2만 10원에 종가를 끝내버렸어. 그러면은 매물대를 평소보다 호가를 하나씩 잡아먹는 것보다 싸게 세력 입장에서는 시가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종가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그런 게 뭐가 의미가 있냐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것까지 설명드리기엔 조금 어려운데, 어쨌든 제가 매물대라는 기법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종목을 만들어 가면서 타점을 보내드리는 그 부분까지, 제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때 제가 뭐라 보내죠? 문자로 수급을 전송을 제 핸드폰으로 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 핸드폰 번호를 아니까 이제 타점을 보내드리는데, 타점을 매도하세요, 매수하세요 이렇게 안 보내고, 저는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비중을 매도를 할 겁니다. 이 가격대가 도달했을 때 이 정도 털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게 왜 그러겠습니까? 제 기법을 저는 이미 제가 매매를 하면서 털릴 때는 개털려받고 이걸 수정을 했을 때 결론적으로 정상궤도 이상 돈을 벌 수 있는 수익 구조로 만들어 온 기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대놓고 그냥 매물대를 그어 놓는 거예요. 그냥 다 겹치어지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타점 낼 때 비중 얘기를 꼭 적는 이유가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전업했을 때 싹 망한 적이 한번 있습니다. 깡통 찼다고 하죠. 그때가 뭐였냐면 한번 매수를 진행하고서 매도가를 정해놓으면 절대 죽었다 깨어도 안 팔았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성공하는 비율이 있었을 때 정말 짜릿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패할 확률이 훨씬 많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laughs> 이렇게 가지 않아요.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면은 심리가 털립니다. 심지어 여기다가 뉴스가 예를 들어 뭐가 된대, 근데 안 된대, 다시 된대, 다시 안 된대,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계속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안 된다고 했을 때 순간적인 분봉에 내려오는 물량들, 그걸 보면 제가 심리가 어떻게 될까요? 제가 뭐 이거 내부 정보를 알고 있나요? 모르잖아요. <laughs> 그럼 당연히 심리가 흔들리겠죠. 그러면 매도가 나가죠. 손절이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했던 방법, 그게 분할 매도예요. 여기서 올라갔을 때 이 정도 털고 내려왔을 때 다시 사든지 아니면 그냥 냅두든지, 여기서 또 좀 더 팔고 여기서 다시 사든지 아니면은 말든지 하고 최종 목표가가 도달했을 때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매도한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저 정상궤도를 올려놓은 겁니다. 이렇게까지 오는데 몇 년이 걸렸는지, 예, 전 그것 때문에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때도 그런 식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 봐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이고 저 같은 그런 아픔을 겪지 말라고 이렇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드위즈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가격이 이평선 위에 있고 장기 이평 밑에 있지만 이 가격 자체는 아까 말씀드렸던 최초의 특징주 이재명 관련된 게 노출이 된 다음에 저가를 올리고 있는 상태고, 이쁘게도 지금 이평선을 만들면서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고, 제가 거들었던 매물대를 두 번이나 터치를 했었기 때문에 세 번째, 네 번째 터치를 하게 됐을 때는 돌파를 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것이고, 그리드위즈를 가져갔던 명분 자체는 정책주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재명의 에너지 고속도로 플러스 전력 수요 공급, 스마트한 효율 방법, 그런 부분 때문에 DR 제도라는 얘네가 갖고 있는 그 명분 때문에 가지고 가는 거고, 이재명이 6월 3일 날 지금 현재 지지율 50% 나옵니다. 아까 뭐 어떤 데서는 48%, 김문수가 42%뭐 접전이다라고 했는데 오늘 아까 나온 것도 보면은 50%에서 또 38% 이렇게 또 차이가 나거든요. 사실 지금 이렇게 얼마 안 남은 기간 동안에 이 정도 격차가 난다는 거는 실질적인 표격차가 날 수도 있다는 거라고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서, 그런 경우에는 6월 3일에 이재명이 당선이 된다고 했을 때 그 다음이 본격적인 시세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쉬쉬하면서 이제 남들이 관심 없을 때 매수를 딱 준비해놨으니까 일단 이 종목이 쏠 때까지 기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 기간은 세력이 물량을, 남들의 물량을 더 가져가면서 쏠 준비를 하고 있는 기름을 채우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멘탈 꽉 잡으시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저랑 같이 영상으로 기다리시고, 그리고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갑작스럽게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갑자기 비중을 조금 털 수 있는 매도 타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제가 대응을 해드리기 위해서 문자라는 시스템으로 대응해드릴 수 있게끔 보내드린다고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보내시면 된다 말씀드리고, 명분이나 그리고 매물대 같은 가격적인 요소는 시각적으로 영상으로 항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조용조용한 우리 그리드위즈 앞으로 좋게 가기 위해서 세력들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 주길 바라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